설 명절을 통해서 뭐 가족들, 뭐 친척, 그리고 뭐 지인들하고 이렇게 뭐 나들이 하는 아, 그런 수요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그래서 뭐 국가유산이라든지 뭐 미술관, 수목원 이런 등등의 에, 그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곳에 무료 개방을 좀 더 아, 그 늘리기로 했고요.
그렇죠. 네.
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사 대 궁과 종묘, 그다음에 뭐 조선왕릉 등을 포함해서 이십이 개소가 된다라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설 연휴 기간에 해당되는데 십육 일부터 십팔 일 그 기간 중에는 경복궁에서 세화라고 해서 아, 새해를 맞아서 뭐 이렇게 복을 빌고 액운을 막는다는 어떤 그런 풍습이기도 한 그런 어, 그 그림 세화 나눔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 예, 가족들 뭐 친지들과 함께 그 또 좋은 나들이와 함께 또 좋은 추억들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.
보통 이제 그 장거리 이용, 이, 이동하시다가 보면 이제 휴게소를 뭐 이렇게 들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
네.
어, 휴게소에서 구-, 구매한 영수증을 지참하게 되면 전국의 육십육 개소의 그 지역 관광 명소에서 이 최대 육십 퍼센트의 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필요한 경우에 휴게소 들려서 필요한 이제 구매도 하시고 또 그 영수증을 가지고 또 추가적인 그런 관광 할인 혜택도 받을 수, 어, 있고요.
음.